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Main caller 위치워크예요.
팀보이. 네, 확인 확인.
아니야, 스텝에 스텝에 더 있어.
돌아.
스텝에 더 있어. 빼야 돼.
이로 빼요, 이로 빼요, 이로 빼요, 이로 빼요. 이로. 아니 얼마 big이에요?
예.
아, 여기서 한번 죽을까 여러분?
예.
네.
앞만 보자.
지금 반 스크린이에요.
삼, 삼십일 렙까지 올랐어요. 삼십일 렙까지.
네. 오히려 오히려 좋아.
어.
요거 못 찾아봐요, 님들. 님들 hold, 여기 hold. 시즈니만 봐. 아, east 방향, east 날, 날 찾아봐요. 그거 있으면 안 돼.
굉장히 choke 넘어옵니다.
네.
앞에 engage, 앞에 engage 살짝.
님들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Choke 위로 지금 deep 오, 사, 삼. 아, 더 천천히 할게요, 님들. 걸어, 걸어봐요, 걸어봐요, 걸어봐요. Choke 못 넘어간 거. 오, 사, 삼, 이. 지금 choke 못 넘어가고, 못 넘어가고. 맛있다, 이거 섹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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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앞에 shallow 디펜. 아니, 씨제임 어디 갔어, 이 새끼야. 미친놈이네. 어디까지 들어가? 님들 또 와요. 디펜스 하세요. Shallow 디펜 준비하세요.
목 좀 잡아주세요.
Shallow 디펜 준비하세요. 아니, 어, 씨발, 무슨 끝까지 들어가서 뒤져 있노. 님들 돌아와요, 돌아와요. East 빼봐요, east 빼봐요. Choke fight 하면 안 돼요, 님들.
그 밑으로 blob 하나 돌았어요.
네네네네네. 이- East back, east back, east back.
지금 two header예요.
네. East back, east back, east back, east back, east back, east back.
얘네 walking.
큰 바위 기준으로 N으로 갈 거예요, 님들. 요, 요 바위 기준으로 N으로 갈 거예요, 님들. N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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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으로.
아직 한 스크린.
네. 오케이, 오케이.
South west에서 올 것 같아요.
이거, 이거 catch 한번 할게요, 그냥. 안 되나, 이거? 죽여봐요. 네.
어, 한 스크린, 반 스크린, 반 스크린.
네네, 네, east, east walking, east walking. Occult 쓰고 한번 빼자. 지연시키고. Shallow 막혔나요?
아, 저 지금 위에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직.
예.
네, 바, east 와요, east 와요.
South에 caller.
네, 아, 아, east 와요. 오컬트 밟고 넘어오세요.
예, 지금 step up, 지금 step up, step up.
South caller 온다.
괜찮아, 괜찮아. 이거 뻥이야, 뻥이. 잘못했잖아, 맞죠, 지금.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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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계속 와요. 근데 S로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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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로 walking. 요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deep. 오, 마딘 게이지 준비해요.
Engage.
사, 삼, 이, 일. 미쳤다, 이거. 미쳤다, 미쳤다.
가봐, 가봐, 가봐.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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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Engage 하나 더, engage 하나 더, northwest engage 하나 더.
네네네. 오른쪽 밑으로 빼봐요, 여러분들. 오른쪽 밑으로 빼봐요. 지금 지연시켜주세요, 앞에. 지금 지연시켜주세요. Shallow 빨리 나와요. White potato 나와, 빨리. 앞에 shallow heal up, shallow heal up, shallow heal up.
오스키퍼 오스키퍼 밟아.
S로 나와요. S로 나와요. S로 나와. 오른쪽 아니고 그냥 S예요. 순수 S예요, 님들. 순수 S예요. 순수 S, 순수 S, 순수 S, 순수 S, 순수 S. S S S S west 방향 heal up 좀요. Hold. 지금 지금 지연 더 시켜봐. 지금 온다. 님들 앞에 shallow heal up하고 heal up하고. 님들 왼쪽으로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오, 사, 삼, 이. West 들어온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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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들어온 거. 좋아요, 좋아요. 다리 넘어가.
North에 caller, north에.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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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갈게요, 님들. 다리 넘어갈게요, 님들. 다리 넘어갈게요. 다리 넘어갈게요. 다리 넘어갈게요. 다리 넘어가야 돼요, 여러분. 다리 넘.
오스키퍼 밟아. 오스키퍼 밟아. 오스키퍼 밟아.
님, 님들 내가 말했다. 오시 키시 오시 오시 씨발 존나 무섭네 개새끼들. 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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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 돌아오세요. 그걸로 가면 좆돼요, 님들. 이거 안돼 안돼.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김치보이님 어디 갔어?
네, 싸워. 싸워, 싸워, 님들.
김치보이 어디 갔어? 빼 빼 빼 빼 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Inside 죽여요 이거. 죽여요. 눈치 없는 새끼 발차기 해 이거 gauntlet. 잘한다 잘한다. 빼 빼 빼 빼 빼.
S로 walking, S로 walking, S로 walking, S로 walking, S로 walking, S로 walking.
얘, 얘는 choke 넘어왔습니다.
네, 다시 N으로 고개 돌려봐요. N으로 고개 돌려봐요. N으로 고개 돌려봐요. N으로 고개 돌려봐요. 지금 넘어오는 거.
choke choke 했어요 지금.
네. N으로 고개 돌려봐요. 괜찮아요. 그냥 걷기만 걸어요. 걷기만 걸어요. 걷기만 걸어요. 걷기만 걸어요. 님들 choke, choke 쪽 가봐요. Choke에서 west로 지금 갈 거거든요. 기다려봐요. 그냥 기다려봐요. Choke에서 west 오, 사, 삼, 이.
얘네 얘네 갈렸다.
Choke에서 west. Choke에서 west. 이거 west로 full push하고 east full 지연. West full push, east full 지연. West에 west, west full push.
East 지금 그리고 north east 뚫고 올려요.
님들 west full push, west full push, west
East east 막아 north east 막아줘.
West 풀.
north east 막아요 지금. 님들 west full push 지금 앞에 어, 뭐, 뭐 하는 거 보이지만.
아니요, 웨, west, west. 빨리 와!
이팅 north east north 뚫고 온다.
East 온다. East 온다.
North east 뚫고.
네네네네 그냥 안 되겠다. 왼쪽 위로 full, full kiting, 왼쪽 위로 full kiting. Shallow heal up 준비하면서 왼쪽 위로 full kiting이에요 여러분. 왼쪽 위로 full kiting. 님들 취소. 오른쪽으로 다시 full push 할게요 여러분. 생격이 다 쓰면서 east 얕게 마디게이지 오, 사, 삼, 이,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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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Nice. S로 full push.
South west에서 옵니다. South west에서.
네, 네 S로 full push. S로. 님들 오른쪽 밑으로 내려와야 돼요. 오른쪽 밑으로 내려오세요. 지금 오른쪽.
오스키퍼 밟아, 오스키퍼 밟아, 오스키퍼 밟아.
님들 제발 오른쪽 밑으로 내려와 주세요.
오컬트, 오컬트, 오컬트.
님들 제발 오른쪽 밑으로 내려와세요. 제발 오른쪽 밑으로 내려와세요. S로 S 다리 안 건널 거예요. 다리 안 건널 거예요. S로 와봐요. S로 와봐요. S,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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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west walking west care하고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주디 깔아줄게. 주디 깔아줄게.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근데 west.
왼 왼쪽 위로 deep 오, 사, 삼, 이. 왼쪽 위에 미쳤다 이거 씨발. Nice.
North east 디펜팅 north east.
West
South 비어있어요.
north east 보고.
South 비어있어요. South.
네, 사, south south로 내려오시죠. South 내려오시죠. Shallow heal up하고 inside 갈아요.
오컬트, 오컬트.
Shallow 조심 shallow 조심.
Inside 갈아요 여러분.
West에서 옵니다.
그냥 갈면 안 돼. 그냥 빼면 안 돼요. 샤, shallow 갈면서 빼요.
우리 앞라인 살려주면서 가야 돼요.
빼지 마요. 빼지 마요. 빼지 마요. 다시 와요. N으로 다시 와요. N으로 다시 와요. N으로 다시 와요. N으로 다시 와요. 님들 여러분 다시 S로 빼봐요. 다시 S로 빼봐요. 다시 다시 S로 빼봐요. 다시 S로 빼봐요. 도가티 빨리 나올 수 있니 그거?
네네네.
님들 왼쪽 밑으로 와요. 왼쪽 밑으로. 왼쪽 밑으로. 저희 오른쪽으로 지금 갈리죠. 왼쪽 밑으로 와요. 왼쪽 밑으로. 왼쪽 밑으로. 왼쪽 밑으로. 지금 굉장히 날카롭게 얕게 사, 살짝 칠게요. 지금 왼쪽 위로 shallow 오, 사, 삼, 이, 이 왼쪽 위로 왼쪽 위로 왼쪽 위로. 좋아요. 다시 언덕 위로 올라와요. 언덕 위로 올라와요.
옵니다.
언덕 위로 올라와요.
디펜, 언더가리 디펜.
East step up east step up.
네, east 방향에서 east에서 와요. 왼쪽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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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올라가요. 앞에 정화 좀 써주세요 여러분. 왼쪽 위로 왼쪽 위로 왼쪽 위로 왼쪽 위로 왼쪽 위로 왼쪽 위로. 오케이. 은신처 넘어가지 말고 hold. S 여기서 S 여기서 S 여기서 S 여기서 S 여기서 S.
East 위치워크 east 위치워크.
네, 님들 여기서 N으로 볼 거예요. 님들 기다려봐요. 지금 N으로 지금 오, 사, 삼, 이 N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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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으로.
아, 지금 mana 없다, 씨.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다시 은신처 쪽으로.
혹시 우리 south로 한 팀 돌아요. South로 한 팀.
네, 다시 west로. 다시 은신처 위로.
South
은,
East S S S S.
east에도 walking.
은, 은신처 위로.
은시처 위에, 은시처 위에.
은신처 위로. 은신처 위에 은신처 위에 은신처 위에.
은시처 위에.
괜찮아요. 안 죽어 안 죽어. 은신처 위로. 은신처 위, 은신처 왼쪽 위로 오세요.
East step east step up.
괜찮아요.
East 반 스크린.
네, 은신처 왼쪽 위로 오세요 님들.
East 막았어요.
네, 은신처 왼쪽 위로 와봐요. 다시 빼지 마요. 다시 east로 push. 다시 east로 push. 다시 east로 push. S 어떻게 돼 있어?
South 있는 engage 썼어요.
S 방향 계속 밀고 들어오고 있어요.
이, east shallow 오, 사, 삼, 이 east shallow east shallow east shallow.
오케이, 이거 east full push해서 east wipe 시킬게요, 여러분. S 방향 full 디펜하고 생존기 쓰면서 east push. East full push요. 지금 마딩 게이지 할 거예요, 여러분. 빼면 안 돼. 오른쪽으로 뚫어야 돼. 오른쪽 밑으로 내려와요, 빨리, 여러분. 그 N으로 왜 가는 거야, 씨발.
South에서 옵니다. 아, 아, 아.
N으로 왜 가는 거냐고. 이로 와요, 이로 와요.
S W engage 썼어요.
오른쪽 위로 와요, 오른쪽 위로, 오른쪽 위로. 이 새끼들 병신임. 오른쪽 위에 다 병신이에요, 님들. 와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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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요. 오른쪽 위로 와봐요. Knight 쓰고 와봐요. 오른쪽 위에 지금 마무리할게요. N으로 지금 walking N으로 오, 사, 삼, 이, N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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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으로. N으로, 어, N으로, N으로. 오케이, N, N에 한 그룹 거의 와이비에요, 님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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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안정화하고 S, 왼쪽 밑에 봐봐요. 왼쪽 밑에, 왼쪽 밑에, 왼쪽 밑에. 키, 딜러들 빠지, 그냥 빠지지 말고 inside 갈기면서 S로 walking, S로 walking, S로 walking, S로 walking. East 빠져.
East로 하나 돈다.
East east 하나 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ast defense 했나?
얕게 shallow.
괜찮아. East 무시할게. 지금 S로 마딩 게이지를 준비해요, 여러분. S walking, S walking, S walking, S walking, S walking, S walking. S inside 괴롭혀요. 못 나가게. S inside 괴롭혀요. 못 나가게 괴롭혀요. 괜찮아요. S walking, S walking. 내 고마시 나가. 너 죽는. S로 deep 오, 사, 삼, 이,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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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바꿔 N으로 빠질게.
S S engage 조심. S.
어, N으로 빠질게, 니들. N으로 빨리 빨리 달려. N으로 달려. N으로 달려. 위로 달려. 위로 달려.
East 옵니다.
위로 달려주세요, 여러분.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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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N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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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으로.
South 와요. South.
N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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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으로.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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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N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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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으로. 다 나왔나? 오케이. 오른쪽 위로 갈게요, 여러분. 오른쪽 위로, 오른쪽 위로, 오른쪽 위로, 오른쪽 위로, 오른쪽 위로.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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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East, east. 여기서 S로 와봐요. 여기서 S로 와봐요. S 와봐요. S 와봐요. S 와봐요. S 와봐요. 굉장히 west 마디게이트를 준비해요. West 얕게 오, 사, 나이트 키고 삼, 이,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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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얕게. 네, 오른쪽 밑으로 쭉 빠질게요, 그냥 여러분. 안, 안 되겠다. 오른쪽 밑, 네, 네, 네.
오른쪽 밑에 애들 있어요.
오른쪽 밑으로 쭉 빠질게요, 여러분.
오른쪽 밑에 옴니 올 거예요, 이제 곧.
네, 네, 네. 오른쪽 밑으로 쭉 빠질게요. Inside 갈면서 빠져주세요. 여유 있으면 알겠죠? Inside 갈면서 빠져야 돼요, 딜러분들 알겠죠? 어차피 stack 유지가 그게 더 좋아.
싸워요, 싸워요, 조심. 택팅, 택팅.
네.
아, 잠깐만.
저 뭐지? 누, 누구한테 박는 거지?
에, 우리한테 막은 거야, 우리한테.
이, 이리 와봐요. 이리 와봐요. 이리 와봐요. 괜찮아. 이리 와봐요. 이리 와봐요. 이리 와봐요. 이리 와봐요. 이리 와봐요. 이리 와봐요. S 방향 heal up 좀 해주세요. Healer 탱커들한테. 지금 west 얕게 오, 사, 삼, 이, 얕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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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얕게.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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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여기 안쪽에 탱커. 아유, heal, heal.
주디 깔아놨어요. 주디 깔아놨어. East로 kiting 조금만 더 해봐요. East로 kiting 조금만 더 해봐요. 안정화되면 south, south defense, south defense.
South에서 옵니다. South에서 옵니다. South 디펜, south 디펜.
이리 와요, 이리 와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님들. S로 walking, S로 walking, S로 walking, S로 walking, S로 walking, 에스더블유로 walking. 왼쪽 밑으로 이 파던 밑으로 빨리 와요. 파던 밑으로 지금 deep 오, 사, 삼, 이.
West.
이거 이거 쫓아가서 죽이자.
West 박았어요. West 막았어.
네네, 그냥 S로 와요, S로 와요. S부터 Y 시킬 거예요, 님들. S로 와요, S로 와요, S로 와요. S부터 Y 시킬 거예요. 여기서 다시 east로, 여기서 다시 east로, 여기 다시 east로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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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정화 좀 써주세요.
지금 north에서 옵니다.
네, 오, 오, 오른쪽 밑으로 와봐요.
North 온다.
West에서도 같이 와요. West에도 같이 와요.
네, 오, 오른쪽 오른쪽 밑으로 와봐요. 오른쪽 밑으로, 오른쪽 밑으로, 오른쪽 밑으로. 님들 오른쪽 밑으로, 오른쪽 밑으로. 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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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뭉치는 거 조심해라.
East로 크게 돈다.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 지금 N으로 얕게 오, 사, 삼, 이, N으로 얕게, N으로 얕게. 요거 잡아요. 오케이, 다리 건너요, 다리 건너요, 다리 건너요, 다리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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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건너요.
앞에 care 좀 해주면서, 앞에 care 좀 해주면서.
주디, 주디
앞에 오십,
옵니다.
깔아놨어요.
앞에 오십.